지금 여기는 동대문 종합시장입니다. 키링을 사러 왔습니다. 키링. 어, 이거 리본도 귀엽다. 이런 것도 예쁘다, 그치?
응.
이것도 귀여운데? 귀여워. 머리에 똑딱 비놨어. 한번 다른 데도 가보자. 일로 가보자. 너무 재밌어요. 오랜만에 또 구경 왔더니. 뭐가 잘 나가? 핫핑크가 나?
검정인.
핑크로 해.
응.
그냥 초록도 핑크로 하자. 초록에도 핑크 괜찮을 것 같아.
네, 그거는 누나의 결정이야.
응, 핑크로 하자, 핑크.
네.
주니백에 달 키링을 달았습니다. 좋아하실 것 같아. 오늘은 이제 동생이 쉬는 날이어가지고 같이 여기 시장에 와줬어요. 짐꾼도 해주고 같이 봐주고 했습니다. 재밌지?
힘들어.
<laughs> 뭐가 힘들어? 오늘은 되게 빠, 짧게 본 건데.
너무 힘들어. 나는 못할 것 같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제작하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 것 같긴 합니다. 응?
쉬운 게 없다.
돈 벌기 쉬운 게 없어.
응.
그래도 재밌게 돈 벌면 좋잖아요. 나 온 김에 그 가방 새롭게 디자인한 원단도 샘플 받아가고 싶었는데 동생이 너무 힘들어 보여서 더 이상 여기 있자고 할 수가 없었어. 집에 갑니다. 가서 또 할 일이 많아요. 서우야, 왜 안 자? 여러분 보이시죠? 깜깜한 밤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서우가 안 자고 있어요. 왜 안 자는 거예요?
엄마가 또 앉아서.
엄마 할 일이 많아. 엄마가 뭐 갖고 갈게. 여기 서 있어봐.
안녕. <laughs> 용용용용.
서우야, 너 이 가방 알아 몰라?
응.
모른다고? 이거 맨날 엄마가 들고 다니는 건데?
이.
또 장난치려고.
<laughs>
이거 이름이 주니백이야. 이 주니백이 제가 서우 낳고 나서 근데 이제 좀 기저귀 가방들 사려고 이렇게 봤을 때 다 너무 똑같이 생기고 이래서 주니백을 만들었거든요.
안녕. 너는 누구죠?
근데 내일 제가 이 주니백을 진짜 오랜만에 오픈을 해요. 내일 그래서 화보 촬영을 하는데 뭐 말이 거창하게 화보 촬영이지 릴스 같은 것도 좀 찍어보고 인스타 피드에 올라갈 촬영을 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피부 관리를 하려고 합니다. 서우야, 엄마 내일 예쁘게 사진 찍어야 되거든.
응. 응.
제가 이 제품을 광고로 받긴 했지만 내일 피부 관리도 해야 되니까 엄마 이뻐지는 타임이디롱.
뭐야?
저도 콜라겐 성분 진짜 좋아하는데 얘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주는, 그냥 흡수만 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겔 마스크인데 얘가 엄청 두께감도 두껍고, 그러니까 사십?
엄마 다른 엄마 같은데.
<laughs> 예뻐 안 예뻐?
도마뱀 같아.
엄마 이뻐지려고 하는 건데? 이런 겔 마스크 중에 이렇게 붙이자마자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피부에 쫀쫀하게 밀착돼. 어, 엄마 봐.
진짜 안 떨어지죠? 네, 피부 완전 다르고 손도 안 떨어져.
또 안 떨어져.
딱 풋이야. 애기들 보면은 진짜 부럽잖아. 이 모찌모찌한 이, 이 애기들은 이 베이비 콜라겐이 많아서라고 하는데 삼 세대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콜라겐 생성을 도와준다 그래요.
삐.
그래서 아무튼 내일 이제 화보 촬영을 위해서 피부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엄마 이뻐지는 거야.
아니, 내가 더 입어.
엄마가 더 예쁘거든. 아빠, 내가 예뻐, 서우가 예뻐?
음, 둘이 똑같이 이뻐.
똑같이 예쁘대. 이제 서우를 재우러 가겠습니다. 서우 자자! Good night!
안 끝나. <laughs>
지금은 <laughs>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가 예쁘잖아요? 학교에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
지금 학교에 학교를 걸으면서.
저기 앞에 저 동상 있잖아요. 저기 앉아 계신 동상.
응.
왜 저기 앉아 계시는지 아세요? 중도에 자리 없어서. <laughs> 편집이야? 우리 대학생 때는 웃겼다고 이게? 이십 년 전에 애들이 다 깔깔깔 됐다고?
지금 그게 웃긴 게 아니고 이거를 하려고 갑자기 나한테 카메라를 킨다고 한 다음에 <laughs>
<laughs> 이십 년 전 개그입니다. 그때 애들 다 좋아했다고? <laughs> 와, 오늘 진짜 덥다.
진짜.
양산. 우리 엄마랑 아줌마들이 왜 이렇게 양산을 쓰고 다녀 했더니 이제 나이가 드니까 더워.
어. 아. 응.
많이 더워.
맞아.
있어야 돼. 귀여운데? 어때요? 그냥 키링 할까 하다가 그럼 너무 안 귀여운 거야. 옷을 입히기로 했어요. 안녕. 오, 괜찮은데? 음. 이렇게 광고 영상이 탄생했습니다. 학교에 와서 찍었는데 내가 만들고 내가 모델하고 내가 편집하고 내가 팔고 몇 개 더 찍어봐야겠다 오늘.
모델하고
나 옷 갈아입으러 지금 교직원 화장실까지 갔다 왔어.
팔뚝살이 좀 빠진 것 같아.
아니야, 더 빼야 돼. <laughs> 최대한 얇아 보이는.
팔뚝 얇아 보이는 사진 찍기 팁 알려주세요.
어, 팔을 이렇게 붙이고 찍으면 이렇게 두꺼워 보여. 그쵸? 살이 눌리거든. 그래서 살짝 띄우세요. 어깨 이렇게 내리지 말고 약간 이렇게 띄우시고. 그리고 기왕이면 배까지 집어넣었잖아요. 아랫배만 조이는 게 아니라 흉통도 내쉬는 호흡으로. 날씬해 보여?
대박.
보통 이렇게 찍잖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된다고.
<laughs> 와, 오늘 진짜 뜨겁다. So hot. 저 얼굴 진짜 빨갛죠? 익은 것 같아. 오늘 진짜 날이 햇빛이 엄청 셌는데 저는 익었지만 가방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지금 몇 차까지 했지? 십 차. 십 차! 최근 일 년 동안은 이제 둘째 낳고는 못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커스터마이징이잖아요. 이니셜을 다 한 명 한 명한테 받아서 다 다르게 만들어주는 가방. 그래서 개수를 많이는 못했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진짜 꾸준히 찾았어요. 며칠 전에도 언제 살 수 있냐. 자기 애기가 <laughs> 지금 다 커간다. 임신했을 때 물어봤는데 지금 낳았다. 제가 항상 그 가방 드신 분들 보면 속마음으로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꼭 드립니다. 꼭 받으세요. 또 너무 이게 애정이 있는 가방이라서 이걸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이번 차수까지는 이 디자인을 오픈을 하고 새로운 디자인을 개발 중에 있어요. 아기가 크니까 토트백이나 숄더백보다는 백팩을 매더라고요. 두 손이 자유로워야 돼. 그래서 백팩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애들 일나다 벌써. 시간 봐. <gasps> 이제 진짜 가야겠다. 세 시 반이다. 장소 제공해주신 모교 감사합니다. 이 넓은 스튜디오에서 예쁜 사진 몇 개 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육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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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퇴! 여러분, 제가 드디어 육퇴를 했습니다. 저 오늘 촬영하고 온 날이라 진짜 좀 피곤했거든요. 연대 캠퍼스가 진짜 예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촬영을 하고 왔는데 너무 더웠어. 오늘 거의 뭐 삼십오 도까지 갔던 것 같은데? 그래도 진짜 사진을 여러분 건졌습니다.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이거 오늘 찍은 거야. 괜찮죠? 오늘 진짜 날씨가 좋아서 사진이 대박이었어요. 제가 주니백은 또 애정이 있는 가방이잖아요. 우리 새끼 돌잔치 <laughs> 사진 잘 나온 기분? 근데 오늘 정말 햇볕이 뜨거웠거든요. 그래서 얼굴이 진짜 타는 줄 알았어. 제가 평상시에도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하는데 오늘은 얼굴이 아직도 화끈화끈해서 좀 더 차가운 물로 세안을 했거든요. 그런데도 이 위쪽 볼이랑 이런 데가 아직도 막 열감이 느껴져요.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아로셀 팩으로 진정을 하고 콜라겐까지 생성시킬 수 있도록 케어하면서 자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광고 같은 거 받아도 후기 같은 거 다 읽어보고 컨펌을 하거든요. 근데 후기들이 진짜 좋은 거예요. 후기 만 칠천 개. 인체 제대혈 세포배양액과 저분자 콜라겐 십 중 히아루론산을 함유한 온도 감응형 마스크. 사 주 사용으로 눈가 주름, 피부 탄력, 피부결, 피부 진정, 피부 치밀도를 개선. 붙일수록 어려지는 피부 나이를 확인하세요 라고 <laughs> 여기 이렇게 써있는데 상세 페이지 보니까 사 주 동안 꾸준히 사용하면 탄력 나이가 무려 팔 점 육 세나 어려진다고. 내가 한 달 뒤에 스물두 살이 되어 있는 거잖아. 어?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올해로 찐 서른아홉 살이거든요. 이제 마지막 삼십 대를 보내고 있는데, 그래서 한 살 한 살이 굉장히 귀하단 말이에요. 근데 사 주 사용 후 피부 나이가 팔 점 육 세면 내가 삼십 대 초반으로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말로만 그런 느낌이에요가 아니라 임상이 있어요. 또 이 제품이 진정에도 되게 특화돼 있거든요. 즉각적으로 피부 온도를 오 점 육 도나 낮춰준다고 하니까 제가 오늘 안 그래도 더워서 너무너무 얼굴에 열감이 올라있는데 딱 필요한 순간입니다. 지금 딱 발라줘야 돼요. 다행히 오늘 우리 애기들이 일찍 엄마 육퇴를 시켜줘서 이렇게 호사를 누립니다. 이렇게 겔형으로 되어 있고요. 잎부터 붙이면 더 밀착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진짜 두껍거든요. 저는 이런 두꺼운 팩들은 좀 흘러내렸는데 얘는 진짜 밀착력이 완전 좋아요. 이 두꺼운 팩 안에 콜라겐, 십중, 히알루론산, 엑소좀 다 들은 거잖아. 지금은 조금 핑크빛이 돌잖아요. 이게 세 시간 정도 지나면 이 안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흡수되고 하얗게 된다고 해요. 저 오늘 또 육퇴되고 지금 아직 여덟 시밖에 안 됐거든요. 밀린 돌싱글즈도 보고 좀 스트레칭도 하고, 그리고 논문 이제 최종 제출이라 마지막에 오탈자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거 확인하고 자려고 해요. 피부 관리 좀 해보겠습니다. 콜라겐 쑥쑥쑥쑥 생성되라. 사 주 뒤에 마이너스 팔 점 육 세? 너무 기대되는데. 내일 가방 그 거래처 사장님 만나러 갈 건데 사장님이 저 너무 어려져서 몰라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여러분 자려고 왔습니다. 한 두 시간 넘게 팩을 하고 있었더니 이렇게 투명해졌어요. 얘는 자면서도 수면팩으로 할 수 있어서 올려놓고 자도 되는 팩인데요. 한 세 시간 가까이 두 시간 반 정도 했거든요. 떼볼게요. 피부톤 뭐야? 엄청 피부가 쫀쫀하게 영양감이 꽉 찬 느낌이 들어요. 그냥 팩을 해서 수분감이 채워진 느낌이 아니라 피부 밀도가 차오르는 느낌? 이 속에서 올라오는 광 보이시죠? 오, 대박이다 이거. 제가 지금 팩하고 나서 뭐 스킨케어 따로 한 게 아니거든요? 속에서 올라오는 광이 너무 좋아. 아니 이 팩은 그냥 이게 겉에만 수분감 해주는 팩이 아니라 정말 해보시면 알 거예요. 피부의 밀도가 채워지는 느낌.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아마 경험해보시면 알 겁니다. 화장 진짜 잘 먹겠다.
여러분, 그럼 이제 밤이 늦었으니 저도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오늘 쥬니백에 이어서 새롭게 출시할 거라 미팅이 있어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오는 길이 운전하기 멀 것 같아서 지하철을 타고 왔어요. 지하철을 왜 탔냐면 지하철 타면 핸드폰도 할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얼마나 효율적이야. 그래서 이거 이거죠? 이렇게 저희 팀에서 만들어 왔습니다. 또 그것도 얘기해야겠다. 동그랗게 만드는 거. 그 파우치요.
그렇지요.
어떤 디자인 또 있어요? 동그란 거 말고. 우리 애기 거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
사이즈가
요 정도 사이즈. 그러니까 제가 애기 등에다 대고 맞췄던 건데 이것도 그냥 뭐 놀러 갈 때, 엄마랑 외출할 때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건 이건 다시 안 해요?
이거요?
샘플만 했어요.
그럼 이제 완제품이 뭐 총 이렇게 샘플 한 달 정도? 샘플 나오는데 그것도 얼마나 걸려요?
샘플은 뭐 결정이 되면 뭐 그래가지고 느낀 거야.
사장님 저희 잘 될 것 같나요? 어때요?
워낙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같이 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뭔가 갓생을 산 느낌이에요. 하루가 매일 어떻게 어떻게 <laughs> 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누가 저한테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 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뭐 저뿐만 아니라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다 저처럼 갓생 사시는 거 아닌가요? 저는 오히려 제 주변에 제 친구들 보면 반성할 때가 많아요. <laughs> 남편 진짜 도움이 안 되네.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
아, 옆에서 왜 또 선풍기 틀어 소음 좀 내지 마. 아, 제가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남편이 지금 샤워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남편이 코를 진짜 세게 푸는 거예요. 그래서 진지한 얘기하는데 남편 코 푸는 소리 들어와서 제가 그 영상을 <laughs> 삭제하고 지금 다시 찍고 있는데 나오자마자 정수기 물 마셔, 선풍기 틀어. 그 오빠가 얘기해봐. 나 왜 이러고 사는 것 같아?
지금은 그런 퍼포먼스가 날 때니까요.
물 들어올 때 노저어라.
그쵸. 뭐든지 열심히 했을 때 다 타이밍이 있고 지금은 그런 때인 것 같아요. 일복이 많은 시점이 아닌가.
나 같은 프리랜서는 물 들어올 때 노저는 게 맞고, 근데 너무 나 노저라고 맨날 그러는 거 아니야? 좀 쉬라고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 우리 남편은. 너무 채찍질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늦었으니까 오늘 빨리 쉬어요.
아, 나 여러분, 저도 이제 잠을 자러 가겠습니다. 저에게는 잠이 보약이거든요. 일곱 시간은 푹 자야 된다. 이게 저의 신조기 때문에 오늘 또 이렇게 최희의 최희로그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도 복 받으실 거예요. 복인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